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어, 탄핵 선고에 대한 지금 임박해지고 있죠. 이런 가운데 여야 정치권의 움직임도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당과 야당은 오늘 전국 곳곳에서 탄핵 찬반 집회에 참여하면서 장외 여론전에 나서고 있는데요. 지금 더불어민주당 등 야오당은요, 오후 서울 광화문에서 윤 대통령 신속한 파면을 촉구하고 장외 집회에 참석을 한다고 하는데, 자, 헌법재판소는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가 아마 다음 주 이십일 일경에 나올 것이다, 이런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야권은 말이죠, 이번 주말이 사실상 마지막 주말 집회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어서요. 어, 집회 열기가 지금 어느 때보다도 뜨거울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아마 오후에는 아마 뜨거운 공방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요, 어, 그 집회를 하기 전에 국회에서 광화문까지 지금 나흘째 도보 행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화력을 더 끌어올릴 계획인데요. 지금 최근에 테러 위협 그 제보를 받은 이재명 대표는 장외 집회 참석 여부가 지금 불투명한 상황인데요. 이게 다 꼼수 아닙니까, 이거? 에? 어, 여론을 어, 확대시키려고 말이죠. 어, 테러 위협을 받았다. 왜 갑자기 또 테러 위협을 받는 겁니까? 에? 참 대단한 친구입니다, 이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민주당의 그 조승래인가요? 수석 대변인은 그 이재명 대표의 안전상 문제 등에도 이 대표가 집회 참석을 지금 고민 중이다. 아, 그러면서 현장의 위험 상황을 점검 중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또 이렇게 갑자기 또 이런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고 하는 겁니까? 에? 지금 말이죠, 탄핵 심판 선고가 예상보다 늦어지지 않았습니까? 원래 문형배가요, 어, 지금 지난 그 이십, 지난달 이십오일 날 종결했잖아요. 변론을 종결했으니까 이 주 이내면은 지금, 지금 얼마입니까? 에?
어, 이십 일이 지났어요. 과거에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요, 노무현 대통령은 이 주 안에 판결이 됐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늦어지는 것은 지금 헌재 내부적으로 지금 음 아마 공방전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수와 어떤 진보와의 그런 투쟁이 벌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지금 말이죠. <clears throat> 여당 정치인들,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오늘 그 경북 구미에서 말이죠. 어, 대규모 그 탄핵 반대 집회에 에, 참석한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은요. 에, 그리고 여당 의원들은 지금 그 집회에서, 탄핵 반대 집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절차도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지금 헌법재판소법을 위반해가면서 말이죠. 지금 불공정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부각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형배가 고민이 많을 겁니다. 왜? 자기들이 헌법재판소법을 위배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내란죄가 성립이 안 되는데 어, 내란죄 가지고 탄, 저, 그, 탄원 소추를 그 발의해가지고 가결시켰잖아요. 그런데 헌재에서는 내란죄를 제외하니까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죄 성립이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거든요. 통치, 고도의 통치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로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공수처가 불법 수사하고 불법 영장 청구하고 불법 체포한 겁니다. 이걸 강력하게 여당에서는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나, 그 나경원, 그 뭐 구자건, 구자근 의원이죠. 구자근, 그리고 장동혁, 강명구 의원들도 연사로 무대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송언석 의원은요, 자기 지역구인 경북 김천에서 탄핵 반대 집회를 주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전국적으로요, 기독교 단체인 그 세이브 코리아 있잖아요. 세이브 코리아. 예, 아마 전국 지역 본부별로 어, 진행되는 집회에도 아, 인근 지역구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은 헌법재판소 앞에서 탄핵을 각하하라, 기각하라 촉구 릴레이 시위도 지금 다섯, 어, 다섯째, 다섯째, 지금 오 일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국민의힘 지도부 말이죠. 권영세하고 권성동이는 여전히 장외투쟁은 각 의원들의 개인 차원이다 이 말이에요. 이런 선을 긋고 있는데 난 문제가 있다고 봐요. 어? 국민의힘에서 지도부도 나서서 윤석열 탄핵을 외쳐야 될까, 탄핵 반대를 외쳐야 하는데 왜 비상대책위원장 권영세, 에? 또 권성동이는 왜 장외투쟁에 나가서, 나서지 않는 겁니까? 난 이해가 안 갑니다. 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투쟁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 왜 개인 차원으로 미루냐고요. 자, 그리고 지난번 그 지귀연 부장판사가 구속 취소의 에, 그 판결을 내렸잖아요. 음. 그리고 지귀연 판사는 공수처가 내란죄로 윤석열 대통령 수사한 건 잘못됐다. 아, 지금 이러한 문제로 말이죠. 탄핵 반대 여론을 키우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 문형배 재판관은 말이죠. 아, 아마 인용시키고 싶지만 이렇게 되면 헌법재판소는 막말로 가루가 될 겁니다. 그래서 기각보다는 각하 쪽으로 가야만이, 예, 이제 김미선, 이미선하고 문형배가 사월 달에 예, 그 퇴임하잖아요. 예, 예? 그 임기 육 년 채우고 그러면 에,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각하를 시킨다는 것은 국회에서 탄핵소추가 그 법원으로 왔는데, 헌재로 왔는데 이것은 구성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 아, 그래서 각하한다. 이런 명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더불당에서는 어떻게 하면 문형배를 내세워서 팔 대 영으로 인용시키려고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데 국민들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헌재는 해체해야 됩니다. 여러분, 최후의 보루기관인 헌법재판소가 헌법재판소법을 어기면 되겠습니까? 예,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 경희대학교 그 석좌 교수 허영 교수님이 지적하고 있잖아요. 열 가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거 헌법재판소 각성해야 됩니다. 옛날 같으면 어떻게 헌법재판소 재판관 이름을 불릅니까? 다 존경의 대상이고, 어? 예, 정말 하늘처럼 우러러 봤는데 오늘날 헌법재판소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사법부가 문제란 얘기입니다. 대법관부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법부의 검은 카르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검은 카르텔, 그리고 입법부의 그런 검은 카르텔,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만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